근데 그때도 말했죠. 클루카이 때도 말했어요. 5돌을 그렇게 만든 건.
아, 여기에 넘어오지 마라.
그치? 여기를 일종의 선을 그어놓은 거야.
우중님이 자비로워서?
그치? 4돌에서 어지간하면 멈춰.
경고다.
이 뒤는 풀돌밖에 없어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
진짜요? 진짜예요?
유희, 아, 사실 클루카이는 쉬웠는데 <laughs> 아, 오늘 좀 치열할 것 같긴 합니다. 사실 클루카이는 논란의 여지가 없었거든.
실장님 방송 보고 클루카이 2돌하고 풀돌했다는 사람 엄청 많던데?
아, 그분들 다 지금 행복하실 겁니다.
네, 해보니까 좋다는 후기들이 많아요.
해보니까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좋은 거예요, 그거는. <laughs> 지금 제가 소전을 하면서 머리라는 걸 안 쓰게 됐습니다.
<laughs>
페리티아랑 미슈티랑 이제 클루카이 이제 셋 집어넣으면은 그냥 던져놔도 다 그냥 삭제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능을 잃어버립니다.
지능을 잃었나요?
네.
아, 그래가지고 실장님 그 유희 팔아야 되니까 공부하는데 아, 어렵다고 막, 아, 머리 보여주면서 어렵다고. 이게 지금 클로카이 쓰면서 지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소전2의 이 캐릭터 메커니즘을 까맣게 잊게 된 오늘 유희 이 친구 상당히 특이한 친구라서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 쉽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일단 유희 PV 정도는 보고 시작을 할까요?
그러시죠.
자, 들어가자. 뮤직 스타트!
얘가 케이팝을 되게 좋아한다고 했던가요?
네, 실제 또 아이돌이에요.
무대 씹어먹고 올게. 포카로 안 뺏기게 냉큼 찍어놔.
응, 귀여워.
근데 얘가 지금 엄청나게 발랄하고 적들 앞에서도 춤을 추고 이런 <laughs> 형태라서 얘가 이제 너무 병생활을 오래 해서 병줄이 살짝 좀 위기가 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추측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전에는 저렇게 아이돌 친구가 둘 더 있습니다. 샤클이랑 베플이랑 이 친구도 아이돌. 얘네들이 셋 다 성격이 다 비슷해. 어디를 가도 본인의 어떤 아이돌이라는 이거를 놓지 않아요. 저는 아직 유이는 게임에서는 못 봤는데 다른 둘 정도는 좀 뛰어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생각이 좀 들어요. 일단 유이는 되게 이제 돌파 효율이 특이하게 돌아가는 친구라서 안 뽑는 것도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 스킨을 입혀주고 싶다 <laughs> 라고 하면은 이제 명함만 뽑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용키라고 해서 다른 애들한테도 장착시켜줄 수 있는 장비품인데 요거 한 개씩을 얻을 수 있거든요. 요거까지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명함 정도. 자, 그 이후에 이제 몇 도를 할 것이냐라는 부분에서는 유희의 어떤 성능과 포지션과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근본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하나 뽑아놓고 설명을 해야겠죠?
바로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스킬을 보여주려면은 <laughs> 있어야 스킬을 보여주지.
알겠어요. 일단 뽑고 외형 보고 그 다음에 K2도 구경하고 그 다음 스킬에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일단 하나를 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 갖고 시작하겠습니다. 설마 픽돌은 아니겠지? 시작부터.
지휘관? 우리 공연 보러 와준 거야?
오.
오,
등하신 좋은데요? 옆에 있는 애들은 뭐죠?
백댄서. <laughs> 오,
<laughs> 옆에 있는 애들 귀여운데?
야, 뽑기 연출을 좋은데?
그러니까.
오, 촥촥. <laughs> 근데 일단 이 친구 스킬을 한 번씩 봐야 되겠죠? 유희의 이제 기본적인 형태는 일단 물리 서포터입니다. 여기서 이제 안 뽑는 것도 선택이다가 나가는 이유는 저 속성 때문에 그래요. 물리 쪽 딜러가 아직 걸출한 친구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친구가 서포트 해줄 애가 없다는 거네.
그렇죠.
아, 근데 나중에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죠. 잠재력이 대단한 친구다.
같이 투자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그거랑은 좀 달라. 얘는 떡상이 보장돼 있는 애지. 물리 딜러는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러면 지금은 약간 저점인 거네.
그쵸. 자, 이 친구는 패시브부터 봐야 돼요. 아군 유닛이 물리 피해를 줄 때 자신은 리몰딩 지수 1점을 얻는다. 근데 지금 물리덱이 걸출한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얘는 일반 공격이든 액티브 스킬을 쓰면은 사뿐한 턴이라는 스킬이랑 열정적인 공명이라는 스킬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내가 아군한테 버프를 줄 수 있어. 그래서 얘는 행동을 계속 두 번씩 해요.
이게 패시브라서
근데 이게 이제 누군가한테는 살짝 단점이에요. 얘가 버프를 줄 때마다 춤을 춰요. <laughs> 이거 매턴 버프 준다 그랬잖아.
<laughs> 춤을 추면서 준다.
아, 비싸게 쳐. 이따 보여주길 텐데.
이게 찌르기 춤을 춘다고요? 이렇게?
네, 찌르기 추는 다음에 야! 하면서 버프를 줘요.
되게 아저씨 같은데? <laughs> 찌르기 춤을 이렇게.
아, 물론 이제 제가 쳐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 예, 유희가 추면은 좀 귀여워 보입니다.
네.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버프를 3번 부여할 때마다 베스트 댄서라는 게 발동해요. 이것도 <laughs> 별도의 춤을 또 춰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절대 안전도 발동을 하는데요.
아군 유닛이 액티브 물리 공격 시 대상의 방어력을 15% 무시한다. 최대 중첩은 4stack이고 60%.
4stack 되면 몇 프로 무시지? 방어력 60% 무시예요.
그다음에 아군 유닛...
아, 밑에 읽지 마, 밑에 읽지 말고.
아, 왜? <laughs>
방금까지만 딱 읽어. 이 게임에서 반각은 엄청 좋은 버프예요.
그러면 전체 파티원 물리 딜러로 세팅하면은 개쩔게 되는 건가?
그쵸? 똑똑하구만.
<laughs>
왜 문제가 뭐라 그랬어 아까?
물리 딜러가 없음 지금.
그러니까 여기 페널티가 하나 더 있어. 만약 물리 공격 말고 딴 거 공격해버리면은 이 절대 안전은 2턴간 발동을 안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디버프 해제가 있잖아. 이게 나중에 이제 후반 컨텐츠로 갈수록 보스가 매 턴마다 디버프를 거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나와요. 그래서 저 디버프 해제의 가치도 후반으로 갈수록 좀 많이 올라갑니다. 요거는 이제 머릿속에 염두만 해두시면 돼요. 평타 기본 공격이고요. 단일 80% 공격, 물리 피해.
근데 유희 자체도 물리 딜러긴 하네.
그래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나중에 설명하세요.
네. <laughs> 요건 이제 공격 스킬인데 8칸 이내에 단일한테 120%의 물리 피해.
<laughs>
요거는 이제 스킬 포인트가 많으면은 방무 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평범한 공격 스킬입니다. 요거 이제 두 번째 스킬. 아군 유닛 하나를 중심으로 걔 주변에다가 광역 버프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범위 적이 같이 있으면은 광역 물리 피해 주고 기절 겁니다. 공격 후 아까 그 버프 걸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 버프를 한 번 더 써요. 그러니까 요걸 쓰면은 스텝을 조금 더 자주 쓸 수 있는 거죠. 크게 인상적이지 않죠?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지금 약간 시큰둥합니다, 지금은.
<laughs> 자, 이제 필살기 전체 범위고 자신에게 그룹의 핵심이라는 효과를 걸어요. 이거는 무슨 버프냐면은 애들한테 그 아까 스텝 버프 걸잖아요. 스텝 버프 걸면은 같은 효과가 나한테도 걸립니다. 그리고 모든 아군 유닛에게 안전공세 2, 그리고 스킬 사용 후 추가 스킬을 얻는다. 그러다 보니까 춤을 계속 춰.
<laughs> 약간 정신 사납겠네.
뭐 요 정도입니다.
애매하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안 뽑는 선택지도 있다. 그러면 이제 스킨을 봅시다. 이게 지금
아, 잘 안 보이는데.
앞이 A <laughs> 요것만 있어.
아이, 근데 이게 무슨 노딱이야. 저는 뭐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가 노딱 받을 거리인가?
근데 이제 요 스킨은 가변형 스킨이에요. 이제 망사로 바뀌고요.
오, 아, 이렇게 와, 망사 바뀌니까 약간 느낌 다르다.
안 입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망사가 더 야하다.
네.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실장님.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는 가운데 부위.
아, 가운데 좀 더 보여주네요.
그래서 요새 나오는 좀 스킨들은 이렇게 가변형 스킨으로 되네요.
그럼 이것도 지금 파츠도 사는 거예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이거를 공짜로 줄 리가 없지. <laughs> 아, 내가 근데 너무 조금 절여졌나? 왜 이렇게 이게 별로 그렇게 야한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지?
그 피디님 그걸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 게임은 숙소가 있잖아요.
아, 숙소를 가면 다르다, 느낌이. 이건 뭐 가슴 보여주는 거고.
<laughs> 뭐라고요?
이건 가슴 보여주는 거잖아요. 흔한 가슴 보여주는 거고, 그냥. 아, 이게,
네네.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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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laughs> 숙소에 이제 그 자유로운 이제 카메라 워킹과 이제 그 자유로운 줌 기능과 그것이 가지는 이제 무게감이.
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그러네.
그리고 이 게임이 스킨이 또 의외로 싸요. 스킨 포함 파츠까지 다 포함해서 19,800원이니까 뭐 굳이 유희가 아니더라도 다른 캐릭터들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별거 아니게 보이는 캐릭터가 돌파를 통해서 완전히 달라져요.
그렇다고요?
네. <laughs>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도록 하시죠. 일돌 효과, 필살기가 바뀌어요. 스킬 사용 후 이번 턴에 사용하는 모든 스텝 스킬은 광역 버프로 바뀝니다.
아, 모든 아군에게
스텝 버프가 3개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베스트 댄서?
네, 그래서 필살기 효과가 상당히 강력해집니다. 2돌부터는 유희를 좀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2돌 정도는 해줘라가 일반적 견해예요. 왜냐면 얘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패시브가 상당히 중요한데 2돌이 패시브가 바뀌어요. 액티브 스킬 사거리가 필드 전체로 바뀝니다. 거리 제한 없이 원하는 데 있는 애들을 그냥 다 그 버프를 걸어줄 수 있기 때문에 편의성이 월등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상당히 중요한데 아까는 세 번마다 걸었을 때 베스트 댄서가 발동해야 힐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2돌을 해주면은 그냥 버프 걸어줄 때 힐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베스트 댄서의 추가 효과가 발생하는데 발동 시 초기 방어력이 가장 높은 정에게 방어 감소 2를 3턴간 부여합니다.
헉! 방금 마이너스 30%네?
그러니까 보스전 들어가면은 반각 30% 유지가 생기기 때문에 어느 덱에 들어가도 요 supporting만으로도 서포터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형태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어떤 느낌이냐면 대갑축이 되는 측면에서 상당히 강력한 느낌이 들어요.
네네. 그럼 일단 이돌 하고 시작할까요?
<laughs> 이돌 하시죠. 이돌 승인합니다. 이건 합리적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돌까지는 제가 되게 강하게 납득이 됐는데 여기서부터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가 딱인데? 이 생각이 너무 강하게 왔기 때문에.
자, 일단 뽑고 2돌 더 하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근데 뽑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걸로 사실 2돌 안 될 수도 있어. 20. 오?
어? 뭐야?
뭐?
뭐야?
<laughs> 잠깐 20분 만에 나와버렸어?
왜 나왔어 갑자기?
내 설명이 좋았나 본데? 마음에 들었나 본데?
그러니까 마음에 들었나 봐.
자, 2돌 갑시다. 어?
뭐야? 솔직히 이거는 주작이다 진짜. 말도 안 돼.
피아노 무용 인형 머신마감입니다.
아, 역시 그래.
아, 그래도 이제 확정이니까 10연차에 뭐 픽돌이면은 이득이지.
아, 씨. 그러니까 미쳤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2돌.
그래도 괜찮은데?
자, 이제 3돌. 3돌의 이제 일반적 평가는 어떻냐면은 2돌을 갔잖아요. 그러면은 여유 되면 3돌까진 가죠. 근데 이제 여유 안 되면 가지 말고, 여유 안 되면 2돌만 해도 충분해.
<laughs> 지금 나보고 여유 안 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일단 내 말이 아니라 일반적 평가를 얘기를 한다는 거라니까. 자꾸 이상하게 곡해하세요 제 말을. 자, 3돌이 되면은 이제 그 필살기가 바뀝니다. 절대안저 1stack이 생깁니다. 절대안저는 뭐라 그랬죠?
방어력 15% 무시하고 4stack까지 60%.
단점은 뭐라 그랬죠?
물리 딜러여야 돼요.
다만 파티원 중에 물리딜러 한 명 무조건 있죠.
나 자신?
네, 유희는 있죠.
<laughs> 네네.
자, 다음 베스트 댄서의 효과를 발동한 후 active skill 애드리브 스텝을 한번 씁니다. 애드리브 스텝이 유희가 쓰는 가장 메인 딜링기예요. 아, 이번 턴에 딜을 할까? 이번 턴에 supporting을 할까? 이렇게 해서 내가 선택해서 하는 거랑 그냥 원래 하던 supporting만 하는데 공짜로 딜이 그냥 나가는 거랑 이거는 분명하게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베스트 댄서 두 번 활동할 때마다 필살기 쿨 타임이 1턴 감소. 그래서 여유가 되면은 3돌까지 가라는 거예요. 기왕 갈 거.
오케이, 그러면은 여유 있으면 인정. 오케이.
일단 전 앞에서 아꼈잖아요.
네, 아꼈으니까 할 수 있죠.
우와, 실력 좋네.
오케이. 자, 4돌은 진짜 짧아요.
피해 개수 플러스 60, 스텝을 1회 부여할 때마다 기발한 생각 1stack?
기발한 생각 1stack이 생겨요.
다음 턴에 active skill 애드리브 스텝의 효과가 강화되어 치명률 15%, 대상의 방어력도 10% 부시. <laughs> 중접 33stack?
네. 그래서 이때부터는 어지간한 딜러보다도 세다. 하물며 하던 supporting을 하면은 그냥 이 딜이 나가는 거니까 딜러 하나랑 만능 서포터 역할을 혼자 다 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2돌까지 했으면 모르겠어.
네네.
근데 3돌 했으면 4돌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다들 풀돌 하고 싶지만 다들 어느 순간에 멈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제 빨간 약 하나 드립니다. 2돌에서 강하게 브레이크 잡으세요. 아, 나 2돌까지 좀 빨리 나왔네 정도의 마음으로 3돌을 가는 거는 스스로 제어력이 좀 힘들어집니다. 방금 PD 같은 상태가 돼요.
맞네. 3돌 했으면 4돌가. 내가 오늘 3돌을 승인한 이유는 실장님이 오늘 피지컬이 좋아가지고 가차 저거 2돌을 싸게 먹어왔기 때문이죠.
그치 그치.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말을 안 했지만 4돌 한 다음에 말하려고 그랬거든요.
오늘 풀돌 하실 생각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3돌 간 순간 전무가 보입니다.
아, 맞다. 전문은 딜러라고 했지?
<laughs> 딜 전무가.
아, 맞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하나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예.
실장님은 유희를 강력한 딜러로 쓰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전 이미 3돌 했는데.
아, 그러니까 그 전에 정보를 저한테 한번 주지를 시켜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뭐 매 순간 뽑진 않을게요. 끝까지 이제 들으시고 이제 PD님한테 이제 판단을 드릴게요.
알겠어요.
네네. 자, 소녀전선 2의 공통적인 5돌의 특징이 있어요.
뭔데요?
별로예요.
아씨, 근데 이거 너무 치사해요, 솔직히. <laughs> 왜 5돌을 별로로 만들어놔요?
이거는 유희만 그런 게 아니야. 거의 대부분의 캐릭터가 5돌이 별로입니다. 풀돌을 쉽게 안 주겠다는 약간 그런 의지력에 좀 가까운 느낌이야.
그니까.
근데 그때도 말했죠. 클루카이 때도 말했어요. 5돌을 그렇게 만든 건.
아, 여기에 넘어오지 마라.
그치. 여기를 일종의 선을 그어놓은 거야.
우중님이 자비로워서?
그렇지. 4돌에서 어지간하면 멈춰.
경고다.
이 뒤는 풀돌밖에 없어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
진짜요? 진짜예요?
전반적인 특징이 그래. 나중에 혹시 제가 우중님 만나면 물어볼게요. 아무튼 그런 오돌은 광역으로 딜이랑 기절 걸고 막 했던 그 스킬. 일단 피해 계수 50%가 증가합니다. 범위가 그냥 한 칸 늘어나. 그리고 단일방 <laughs> 20% 덜 들어오는 걸로. 그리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아군의 CC기를 해제해요. 그래서 막 효과차가 그렇게 크지 않죠?
그러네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풀돌 구경합시다. 자신이 가진 스텝의 효과가 2배가 된다. 그리고 다른 아군에게 버프를 한 개 부여할 때마다 공격력이 45%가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베스트 댄서 발동 시 모든 아군 유닛에게 사전 워밍업 효과 2턴 부여. 물리 피해는 누가 주죠?
내가.
네. 그래서 풀돌을 하면은 유희가 딜링 능력이 0tier가 됩니다. 비교할 수 있는 딜러라고는 클루카이밖에 없는데 클루카이는 광역 딜러죠. 얘는 단일 딜러. 근데 물리 속성은 범용 속성이잖아. 모든 속성에서 최강 딜러가 사실 되는 거예요.
그러네. 약점이 없네 그러면.
네. 근데 그게 무슨 결과를 낳느냐면은 여기 과녁 측정이라고 있어요. 자, 이분들이 현재 국내 서버 최고 랭커들이죠.
잠깐만, 1등, 2등, 3등, 4등, 5등 다 유인데요?
다른 속성, 빙결 속성 1등, 2등, 3등, 4등, 번개 속성 1등, 2등, 3등, 4등.
다 들어있네?
중섭도 이래요. 아직도.
지금도?
네.
이건 너무 강력한데?
그리고 클루카이 때는 그거 있었어요. 나 빼고도 클루카이 풀돌 많기 때문에 빌렸으면 돼. 그런데 클루카이 풀돌이 많겠어요? 유희 풀돌이 많겠어요?
클루카이 풀돌이 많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유희 풀돌은 내가 못 빌렸을 수도 있어.
와, 근데 납득이 되네요. 솔직히 클루카이 같은 경우는 그냥 성능 자체에 압도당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풀돌입니다 했었는데 설명에 감동이 있네. 이 설득에 감동이 있어. 나한테 감동을 줬어, 실장님. 돈이 얼마가 들든 상관없으니까 오늘 법인 통장에서 풀돌 and 전무 갑시다.
이제 문제는 이제부터 이제 풀돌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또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거죠. 갑시다. 오!
어, 뭐야? 설마?
짠! 오늘은 엘모호 맛집 탐방 컨텐츠 진행할게.
어, 괜찮잖아요. 그래도 밤에 무조건 확정이니까.
뭐 그렇죠. <laughs> 뭐 그렇죠.
나왔다.
좋아요. 자, 오돌.
헉! 우와! 실장님의 설명에 하늘이 감동했다.
오케이.
맞지, 맞지?
기본이 이거고 이렇게 바뀝니다.
약간 색깔 바뀌네.
그리고 이제 유료 스킨도 있어요.
오. <laughs> 색깔 봐.
러블리 매직.
<laughs> 미치겠다. 저 안에 저거 뭐야? 뭐 사탕 같은 거 들어있는 건가?
아무튼 요렇게 요걸 껴주면은 <laughs> max 딜은 아니지만 적당히 구경합시다.
진짜 이게 딱이다, 얘는.
사실 딜이 부족하지는 않을 거라서. 결전기
싸운 나날이
춤추고 버프 주고 또 춤추고 <laughs>
<laughs>
가지고 노는 거야. 더 뜨겁게 다 같이 뛰어!
혼자서 계속 춤추고.
아, 춤을 계속 추네, 진짜.
자, 다시 유희. 방금 만 얼마, 2만 얼마 들어갔는데 딜? 얘도 이제 타겟팅이 여러 개 되는 애라 가지고 아마 딜은 클루카이가 제일 많이 나오기는 할 것 같은데. 방금?
<laughs> 확실히 춤을 좀 많이 추긴 하네. 오, 뭐야!
2만 몇천 대가 지금 몇 방 들어갔는데? 아니 진짜 클루카이급인데? <laughs> 딜이?
그러게, 딜이 진짜 세네.
지금 유희가 heal supporting이랑 방깍이랑 이런 것도 다 하고 있는 거거든. 자기 딜 빼고도.
아, 저 중첩 계속 올라가지 지금 D. <laughs>
<laughs> 클루카이가 압도적이긴 하다 근데. 근데 서포터가 저 정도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아, 그리고 V가 많은 보스라 그렇다?
그치.
허수아비를 쳐봐야 안다는데?
그럼 허수아비로 갑시다 그러면. 클루카이 51.
오,
야, 이게 유희가 그 supporting 다 하면서 클루카이 딜의 절반을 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클루카이 반이나 딜을 한다고?
클루카이는 유희 버프를 받아서, 그러니까 수혜를 받은 거고.
그치. 괜찮네.
미니게임이에요?
네, 이게 이번에 추가됐대요.
여기서 이제 업적들 하시면서 챙기시면 됩니다.
아, 그 오프라인 이벤트를 한다고 하거든요.
아, 보통 이런 거 하면은 굿즈까지 포함해서 훨씬 비싸게 팔지 않나요? 근데 음료랑 이거 포함해서 6,000원이면은 되게 싸게 파네요.
뭐 서울 오실 일이 있으신 분은 한 번 정도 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잔디밭 합동훈련이라고 이번에 나온 거.
그거를 제가 오기 전에 살짝 봤는데 이게 일종의 튜토리얼처럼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저거를 좀 제대로 하려다 보면은 캐릭터 스킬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읽어봐야 되잖아. 그러면서 캐릭터 이해도를 높이라고 나온. 오늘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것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유희 출시 관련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